안녕하세요. 와우.
우와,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저거 하지 마. 좀 제발.
트레저 탐구생활 퀴즈쇼를 할 텐데요.
힌트가 필요가 없어요.
준규야, 난 너 기대한다.
스트레칭 시간을 갖는구나.
주세요.
어?
야, 뭐야? 뭐야? 이거? 현석이 형 V앱?
형 혹시 에어 컨디셔너를 틀어주실 수 있나요?
안동 찐따?
이걸 위해서였어요?
우리 뭐 말하면 돼? 우리 뭐 하면 돼? 아, 일상을 찍으면 차라리 티로그를 찍지.
저도 문제. 나 기억이 안 난다. 야, 너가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
난 4번 할게, 4번.
네, 여러분 몸풀기예요, 몸풀기.
자, 여러분들 정답 다 적었나요?
1번이야?
아, 반전 있어, 반전.
어렵다.
아, 저 떨어진 적 없는 것 같은데.
난 알 것 같아. 그냥 대충 알 것 같아.
진짜 준규 형이라는 버프가 있어.
아, 준규 형한테 무슨 일이 항상 일어날 것 같아.
근데 이게 연습 문제예요?
공개해볼까요?
공개해볼까요? 어렵다.
하나, 둘, 셋, 3,
3번. 3번. 난 3번.
아니, 3, 3, 3, 3.
닙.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와, 재밌다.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근데 저
뭐야?
오케이. 아, 이거 아름.
1번 아니면 2번 아닐까?
이게 지금 본 문제예요? 루토의 말투를 알아서 맞아. 이거는 정확히 3번.
아저씨 안녕하세요.
현대 아버님 어머님은 아버지를 안 불러요 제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임.
왜 또 저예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냥.
그래서 오늘 그거임. 다 지금 위에서 카메라 지켜보고 있어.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아니.
기역 니은 댄스를 저보아요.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아니 너무 너무 쉽다. 아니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잘못 생각하고 계세요.
정답 공개할게요.
기역 니은 댄스를 저보아요.
또
없다.
잘못 잡혔죠? 문제 계속 내야죠. 기다려. 내가 오늘 뭔데? 이제 언제 시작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여러분 그냥 쉬시면 됩니다. 평소 모습 그대로 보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가? 진짜가.
진짜 우리 보고 그냥 일상 자유를 만끽하라 했으니까.
1번인 것 같습니다.
이거 1번임.
나는 1번. 나 1번.
일단 그러면 배달부터 시킬까요?
형 배달 시키자.
야, 배달 시킬래?
배달부터 시키고 뭐 밥 먹고.
야, 배달 시키자. 뭐 게임하자고 막 그랬잖아.
지혁이가 1번이야.
그러네.
재혁 씨.
재혁 씨?
아이고, 재혁 씨 어서 오세요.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호랑이 치킨이 없어. 자, 그럼 피자랑 치킨이랑.
잠깐만 타임.
아, 이건 쉬워.
순서 몇 개 할까?
레디, 파이트.
피자도 뭐.
어라라.
俺とマーシパシします.
언제?
오! 정한이가 힘 세구나.
를 이긴다.
기억나. 난 아니, 난 모든 상황에 참여했단 말이야.
이긴 사람은 누구?
일단 치킨 뭐 먹을래? 아, 프링글 스틱이.
근데 질가요를 그걸 들고 몇 초 컷이야? 이길 수 있잖아요.
야, 너 1초 컷 아니야?
한 2초던데.
아니 1, 2, 3일 수도 있어. 똑같구나.
아, 프링글 스틱이 프링글 다 먹는구나.
맞아요. 하나, 둘, 셋.
1, 2번 아닌 것 같아. 1, 2번 아닌 것 같아.
네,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저 갈게요.
1층 화장실에서 갈아입을게요.
여기서 갈아입을까?
너무 편한데?
내가 여기서
해봐, 다 해보죠? 오케이.
문제 풀어볼게요. 네.
식탁에 검은 상자 보이죠?
아, 이거 그거네. 핸드폰 없이 생활하기 두 번째.
그럼 그럴 수도 있겠다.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그거야. 밀가루도 이제 뿌링클 오면 못 먹어.
아, 설마.
아, 그러면
야! 진짠데 이거?
아, 이렇게 불안하지. 뭐지 오늘?
근데 진짜 생각보다 핸드폰 없이 할 거 많다.
너무 좋다.
미안해. 기권! 기권! 어, 이거 뭐? 어? 뭐냐? 그래서 오늘 뭔데?
잠자기 해볼까요? 담국이네.
자자 그러면. 정한이 집중돼?
많이 그려졌다.
근데 원래 시험 끝나면 다 까먹어.
야, 바꿔. 야, 노선 변경해.
바꿔.
나 믿을게.
아, 죄송합니다. 나 알 것 같아.
지금 누워있는데?
근데 난 정한이를 믿어.
나도 정한이를 믿어.
똑똑하거든, 정한이.
촉각상은요.
맞네.
아니.
다른데? 야, 나이스. 야, 잠깐만, X한 사람 누구야?
정한아.
야, 나는 아, 그럼 나가야 돼요? 그렇죠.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떻게 루토랑 아사히가 남았대?
아니, 이 두 명 싫어해요?
그러니까 좀비 게임 go. 아, 좀비 게임 하자. 좀비 게임.
인정. 인정.
빨리 좀비 게임 하자. 좀비 게임 하자, 조링이가.
좀비 게임.
이게
나도 모르겠어.
그냥 정말 자유 시간인 것 같은데.
미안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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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정씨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힌트요!
청결?
청결이 뭐예요?
저 율씨가 맨날 숙소 들어가자마자 하는 거.
이거 현석이 형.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언제?
오늘 밤 바라보
거친 생각 불안
이게 너무 더럽지?
오케이 오케이.
난 다른 걸 지웠을 것 같은데.
끝낼게요.
아, 아니야? 둘 중 한 명이.
자, 1번이냐 3번이냐. 아, 루토 좋아. 정환, 정환.
야, 루토야.
3, 2, 1,